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순천만 국가정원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 제가 저 옆에가 순천만 갈대 커피 있죠? 저기서 커피 한 잔을 냉커피를 마시고 이제 순천만 국가정원에는요, 이렇게 동물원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는 파충류 전시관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laughs> 어떠한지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홍학이 있어요. 그런데 이 홍학이 에버랜드나 이런 데 보면은 솔직히 볼 수는 있지만 먼 거리에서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laughs> 안녕, <laughs> 잘 있었니? 아구 귀여워. <laughs> 아구 무서웠죠? 아유, 말해서 무서웠죠? 아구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있네요. 아유, 여기 보니까 <laughs> 앵무새죠? 아구 볼 빨개, 볼이 빨개. 아, 볼이 빨개. 예쁘네. 다 듣고 있지? <laughs> 저 댕기머리인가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귀여워. 너무 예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새들이 있고요. 이렇게 새들이 있어서 아유, 또 이렇게 또 예쁘게 단장하고 있어. 아구 귀여워라. <laughs> 아우, 예쁘게 단장하고 있었어. 어머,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머, 사랑해. 아우, 그렇게 이뻐. 아구, 들이대네. <laughs> 어머, 뽀뽀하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나 뽀뽀해주고 있었어. 그런데 왜 밀쳐내고 있을까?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도 받아주지. 이쁘다는데. 어머, 그렇게 싫었어? 아, 너 다른 사람 좋아하는구나. 그것도 아니야? <laughs> 또 옆에 가서 같이 밥을 먹는데요. 곁에 두면서 같이 밥을 먹는 거는 좋아한다는 행위거든요, 사실. 지근거리에서 저렇게 밥을 먹는 거는 싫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어떻게 해서 아냐고요? 물고기 키워봐서 알아요. 둘이 커플이 되어가는 그 과정은요, 지근거리에 곁에 둔다라는 이 사실이에요. <laughs> 어머나, 앵무새가 저 위에도 있네요. 예쁘고 연두연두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청와대에서 온 풍산개입니다. 청와대에서 온 풍산개. 청와대에서 온 풍산개인데요. 아, 저렇게 있어요. 아, 왜 사람을 안 보고 있지? <laughs> 외면했어요. <laughs> 청와대에서 온 풍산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알파카예요. 알파카. 알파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알파카는 분류는 낙타과네요. 분포 지역은 남아메리카의 칠레, 페루와 볼리비아의 안데스 산맥. 먹이는 잔디, 나무, 나무껍질 등의 식물이래요. 그리고 특징, 괴롭히거나 위험에 처했다고 느낄 경우에는 침을 뱉는 습성이 있대요. 알파카끼리 서로 침을 뱉기도 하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음식이나 지배권을 놓고 경쟁하는 거래요. 검은색, 갈색, 흰색의 다양한 털 색깔을 지니며 무늬가 있는 경우도 있대요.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이라서 반드시 2마리 이상 사육해야 한대요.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알파카. 아유, 알파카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들어가는 걸로 봤을 때 사육사님이신가 봐요. <laughs> 잘생기셨어요. 어머, 우리 알파카가 쳐다보고 있네. 어머머머머 세상에, 사육사가 들어왔다고. 사육사님이 들어왔다고. 어머, 알파카예요. 아, 그 목덜미가 간지러운가 봐요. 어머머머. 어머, 왜 그러니? <laughs> 간지러운가 봐요. 하기사 긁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긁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알파카. 그리고 몇 마리가 있는가 보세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laughs> 침 뱉으려고 그러니? <laughs> 먹을 게 없어. 아이고, 먹을 게 없네. 어머, 뭐를 먹으려고. 어머, 세상에나. 어머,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제 따뜻한 봄날이라서요. 그래서요, 따뜻한 봄날이라서. <laughs> 아, 눈매가 그윽하니 예쁘네요. <laughs> 신기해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고, 아고 그렇게 간지러울까.
그리고 약간 알파카의 독특한 향이 있어요. 시골 냄새예요. <laughs> 저쪽에는 홍학이에요. 나중에 이제 또 홍학도 보려고요. <gasps> 저렇게 간지러울까? 엉덩이가 토실토실해요. <laughs> 사육사님이 여기서 깨끗하게 청소하는 모습을 얘네들이 유심히 지켜보고 있네요. 귀여워요. <laughs> 사실은 사람이 알파카를 보는 게 아니라 알파카가 사람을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한없이 떠나간 사육사님을 쳐다보고 있네요. <laughs> 아구. <laughs> 운동 가나 봐요. 아구, 침 뱉으면 안 돼. <laughs> 침 뱉으면 안 돼. <laughs> 침도 뱉은데요, 얘네들이. <laughs> 침 뱉으려고? <laughs> 설마 그러진 않겠지? 아그.
멀리 날라가. 귀여워.
귀여워라. 너무 가까이 있네요. <laughs> 귀여워. <laughs> 저리 간지러울까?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먹고 싶어? 먹고 싶어서 그래? 와, 이렇게 가까이에 있어요. 어머, 잇몸을 보여줬어. <laughs> 아크, 아크. 이쑤시는 것 같아. <laughs> 아구, 무엇을 하는 걸까? 잇몸이 간지러운가 보다. 그치? 잇몸이 간지러워. 사육사님, 이 아이는 왜 이러는 거예요? 얘 왜 이렇게 이빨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습관이에요? 재미로 하는 거예요? 아.
좀 소개해 주세요. 얘네 어떤 애예요? 얘네 왜 누런색이에요?
이 알파카가 예, 흰색, 검은색, 갈색 이렇게 색깔이 다양한 친구들이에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예, 원래 색깔이 다양해요.
어, 암놈, 순놈은 어떻게 구분해요?
그 외관으로는 구분이 안 되는데 여기 앞에 두 놈은 수컷이고 뒤에 두 놈은 암컷이에요. 예.
어, 그래요. 헉, 그러면 여기서 커플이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아, 커플까지 아니고 그냥 암컷 두 마리, 수컷 두 마리. 예.
아, 서로 이렇게 사귀지는 않아요?
예.
베이비도 낳아야 되잖아요.
예, 그래야 되는데 안 낳더라고.
안 낳고 있어요? 왜 그럴까? 서로 자기 스타일이 아닌가요? <laughs> 와. 이렇게 공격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얘네들이? 침 뱉는다고 하던데요?
그건 약간 먹이 놓고 서로 침 뱉고 그래요. 예.
어, 먹이를 놓고요.
네네.
어. 그러니까 이게 감정 표현이죠. 저 예전에 한번 저기 동물원에서 알파카 침 한번 <laughs> 뱉어가지고 이뻐가지고 한없이 하다가 침 뱉었는데 그거는 기분 나쁘다는 표현이었던 거예요?
네. 네, 그냥 보통 하지 말라고 해.
가라, 어, 하지 말라고 제가 너무 가까이서 들이댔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아, 그렇구나. 감정 표현을 침으로 하네요. 꼭 껌 씹는 것 같아, 쟤는.
저 먹고 나면은 이제 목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올라와요. 다시.
<gasps> 아, 그걸 다시 씹는 거예요?
그래서 또 씹고. 네네네.
되새김질하는 그거를 알파카도 해요?
목 보시면은 올라올 거예요, 역으로.
어, 오, 어머, 어머, 신기해라.
네네.
어, 계속 씹어서 왜 껌을 씹지? <laughs> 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와, 그래도 참 잘생겼네요. 조금 갈색이 더 막 눈에 띄어요. 흰색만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저렇게 홍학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드문 것 같아요. 멀리서만 봤었지.
예, 보통은, 네네.
에버랜드나 이런 데. 그쵸? 근데 이렇게 가까이에도 괜찮은가 봐요. <laughs>
이렇게 한 지 거의 한 10년 돼가지고.
아, 10년 됐어요? 어. 그래서 홍학을 가까이서 보는 거는 처음 있는 일이라 그래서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요. 어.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이 환경이 좀 좋은 편 아닌가요? 이렇게 얘네들이 있는 환경이? 그
예, 그렇죠. 이제 크기도 넓고, 예.
크기가 사이즈가 넓고 그쵸? 어. 얘네들이 지금 풀뿌리 요런 거를 먹는 것 같은데 요거는 철조망은 왜 한 거예요, 요거는?
저것도 그냥 습관, 예. 심심하니까. 예.
아, 아, 심심해서. <gasps>
원래는 저기 안에는 밥 있는데 지금 2시부터 3시까지 이제 체험 시간이라 애들 여기 나와 있는 상태라서 들어오셔서 보셔도 되거든요.
어. 어, 그래요? <gasps> 아, 너무 신기해 가지고요. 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예뻐 가지고요. 계속해서 쳐다볼 수밖에 없네요. <laughs> 이제 홍학 쪽으로 이동하려고요. 설명 감사해요, 선생님. <laughs> 자, 이제 저는요, 어디로 가느냐? 홍학이에요, 홍학. 사실 이렇게 그 서식 환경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저기 가까이 가서 구경할 수 있게 그렇게 10년 넘게 그렇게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뭐 어떤 사고나 그런 것들도 전혀 없었던 것 같고요. 그만큼 이제 시민의식이 있었다라는 그런 거 반증 아니겠어요? 와, 꽃잔디 있는 가운데서 이제 홍학을 바라보려고 하니까 너무 가슴이 설렙니다. <laughs> 아, 이거 분수 좀 보세요. 너무 근사해요. 와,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서식지가 좋으니, 이렇게 좋으니 홍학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하고요. 또 바라보는 그것이 너무 좋지 않겠어요? 아, 저는 정말 때로는 마당 있는 한옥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도 좀 해봐요. 왜냐면 이렇게 멋진 꽃도 한번 심어보고 싶고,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동물원이라고 하는 그 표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형물이 있고요. 아, 참 멋있죠? 에버랜드가 생각이 나요. 그렇게 정말 그 사이즈 그대로. 아, 기린 얼룩말. 섹시합니다. <laughs> 아주 섹시해요. 와, 자, 이제 한번 보실까요? 홍학입니다. 너무 놀라지 마세요. 가까이로 갑니다. 와, 아구야, 홍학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가까이 가도 괜찮아요. 사람이 가까이 가도 괜찮아요. 너무 아름답죠? 홍학입니다. 아, 어머.
잠깐만, 얼굴, 애기 얼굴을 좀.
아구, 멋있어라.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지금 유치원에서 오셨네요. <laughs> 유치원에 오셔가지고 <laughs> 유치원에서들 많이 오셨어요. 구경 오셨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laughs> 어린이 동물원이라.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홍학이 있는데요.
이렇게 볼그레한 이것은 수컷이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러하죠. 아름답고 멋있는 거, 저렇게 날개짓하는 아이는 수컷이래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렇게 밋밋한 요 색상은 암컷이래요. 그래서 모든 것이 그러하듯이 수컷은 깃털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한번 보세요. 깃털이 화려하고요. 너무 멋있죠? 화려한 깃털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암컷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털을 잘 이렇게 멋있게 얘네들이 멋있게 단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진짜 멋있어. 최고야. 너무 멋있어. 너무 아름답죠? 너무 행복해요. 너무 아름답고 너무 행복해요. <laughs> 와, 그래서 암컷과 수컷과 다 얘기 듣고 있지? 하트. 사랑해. 하트. I love you. 하트. <laughs> 하트. 괜찮아. 시끄럽진 않아? <laughs> 아, 저기 보세요. 암컷에게 구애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가까이에서 홍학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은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와, 격조 있어요. 품격이 있어요. 다리, 롱다리예요. 아, 부러워요. <laughs> 깃털 좀 봐요. 그 속 안에는 투톤인데 너무나도 예뻐요. 아, 예뻐라. 너무 예뻐요. 자, 여기는 순천만 습지, 그리고 순천 또 국가정원입니다. 아, 홍학이 있는 곳, 행복한 곳, 즐거움이 있는 곳, 또 사람도 바라보면서 행복하지만 사실은 이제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여기가 어딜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다른 나라에 와 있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그런 거를 갖게 해요. 와, 그래서 이제 구애 활동을 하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무슨 색이야?
<laughs>
볼이 무슨 색이야?
너무 신기하시죠? 사람들 <laughs> 다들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네요.
짱아, 무슨 색이야? 핑크, 핑크, 맞아. 핑크?
반이.
분홍색?
다리가 한 발로, 어? 안녕.
<laughs> 다리를 한 발로 섰어요.
한 발로 섰어.
외다리로. <gasps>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너 너무 멋있다. <laughs> 신기해요.
홍학이래, 홍학.
어머, 홍학이 이렇게 플라밍고 홍학이.
플라밍고. 오, 깜짝아.
오. 어머, 다리 하나로 이렇게 외다리로 이렇게 서 있네요. 어머, 너무 신기해라.
동물아? 동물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laughs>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아, 홍학 너무 매력적이네요. 저 정말 주황색하고 검은색은 왜 이렇게 화려하죠? 너무 놀랍지 않나요? 주황색하고 검은색은 정말 굉장한 강렬함을 주네요. 날개를 보세요. 날개짓을 한다는 거는 사실은 구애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거기 암컷이 하나 있죠?
왜 다리로 서 있어요?
그래서 와, 여기도 보세요. 다리 하나를 딱 들고서 <gasps> 와우, 멋있어.
하나는 한 발을 내리고 한 발로 서 있어.
최고야, 멋있어. 하트. 넌 좀 멋있다.
아니, 근데 저 맨 뒤에 있는 홍학은 왜 이렇게 다리를 떨어요?
<laughs>
<laughs>
쟤는 다리 떤다고.
아니, 왜 다리를 떨어요?
<laughs> 진짜 다리를 떨고 있어요. <laughs> 다리 떨고 있네요. 후들후들. 왜 그랬을까요? <laughs> 춥지는 않은데. 홍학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laughs> 아, 외다리로 멋있어요. 와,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홍학의 무리가 꽤 많은데, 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요. 정말 멋진 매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laughs> 예쁘죠? 여기 봐도 예쁘고 저기 봐도 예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잘 지내세요? 하트?